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난 내 할 일만 한 것뿐이야. 네가 반샷을 맞았던 headshot을 맞았던 난 상관 안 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돌진할 때는 좀 더 신중해지는 편이 좋을 거야.
First kill, ultra kill, great kill, unbelievable.
저기 있는 게 우리가 싸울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칭찬하기는 간단해. 지금처럼 랭크전을 하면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돌진할 타이밍 놓치지 마. 수류탄 투척! 그럼 수류탄
Multi kill, ultra kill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난 내 할 일만 한 것뿐이야. 네가 반샷을 맞았던 headshot을 맞았던 난 상관 안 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
Double kill, multi kill, ultra kill, great kill, fantastic, crazy kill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칭찬하기는 간단해. 지금처럼 랭크전을 하면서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그럼 수류탄
Double kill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